네.
1부터 8 이렇게 F가 되는데
네. 네.
치역의 원소 중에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는 6이래요.
네.
근데 이게 6이 가능한 숫자는 1하고 8, 2하고 8, 그리고 1하고 7밖에 없는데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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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이 친구를 보면요.
네.
이 친구를 먼저 보면 얘는 8, 8, 8, 24, 28 이렇게 다 더하면 28이 나오거든요.
네. 네.
그리고 얘는 10, 10, 10 하면은 35가 나와요.
네.
근데 여기다가 7을 더해주면 얘 42가 나오는데 이 친구는 어떤 걸 더해도 안 나와요.
네. 어.
그래서 요거가 전체 다 더했는데 여기 42를 만들려면은 7을 또 더해야 되니까 두 번 이렇게 받는 친구는 7이 되겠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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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선생님, 그러면요. 여기서요. 7을 두 번 더해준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돼요?
7을 두 번 더해줘도 35밖에 안 나와요.
네. 아, 그러면 세 번 더 하면요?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